오에스이엔 는 이균재 기자. 앙투안 그리즈만 아틀레티코 마 드리드 이 잔류를 선언하면서 에프씨 바르셀로나의 다음 타깃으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인 파라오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가 떠오르고 있다. 영국 데일리 스타는 일 오일 그리즈만의 잔류 선언 이후 메시가 바르사의 살라의 영입을 요구했다고 보도했다. 그리즈만은 스페인 티비 채널 모비스타 플러스의 라 디시전에 출연해 바르사 이적 대신 아틀레티코에 남을 것이라고 공언했다. 메시는 바르 사의 유럽 챔피언스리그 유씨엘서 우승하기 위해서는 최고 위 선수들이 필요하다고 설명하면서 살라와 계약하라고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다. 살라는 지난 시즌 마흔네 골을 터뜨리며 리버풀의 유씨엘 준우승에 혁혁한 공을 세웠다. 비록 결승전서 부상에 막혀 빅 이어를 들어 올리진 못했지만 세계 최고의 선수로 거듭났다. 살라는 이집트 대표팀과 함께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에 참가하고 있어 당장 바르 사 이적을 염두에 두고 있지는 않다. 그러나 메시는 공 격 파트너인 루이스 수아레스에 더해 또 다른 최고 수준 위 공격수와 발을 맞추길 고대하고 있다. 한편 살라가 이끄는 이집트는 이날 밤 아홉 시 수아레스가 속한 우루과이와 러시아 월드컵 조별리그 일 차전을 벌인다. 돌린 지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게티 이미지스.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 이균재 기자.